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저는 ODM이라고 브랜드에서 그 시즌 기획을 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6개월 전에 뭐 가을 겨울 거를 봄에 만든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실제로 봄에 가면 고객들이 원하는 상품을 못 구비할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럴 때 조금 더 빠르게 고객들의 어떤 니즈를 좀 파악하고 어떤 빠져있는 상품들을 제안하는 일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했더니 그 다음에 3억, 그 다음에 5억, 그 다음에 8억, 18억 이렇게 계속 매출이 올라가게 됐습니다. 그래서 탄탄대로로 갈 줄 알고 있었습니다. 제가 29살에 사업을 시작하고 전 디자이너로서, 사업가가 아닌 디자이너로서 그 회사를 바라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. 브랜드에서 엄청난 갑질을 하고 있습니다. 검사를 하는데 일부러 20%씩 쇼트를 내는 거예요. 쇼트라는 게 검사에서 미리 이제 약간 드랍을 시키시는 거죠. 그리고 그것을 제값을 주지 않고 생산처에서는 인가공료를 올려달라고 저한테 부탁을 하고 또 저는 수익이 떨어지고 이런 악순환을 계속 걸게 됐습니다. 그리고 그 생산 관리하는 분들이 뒷돈이라고 <laughs> 하죠. 오다를 한 15억 오다를 앞에 <laughs> 놓고 그런 것들을 싫어하는 저하고 넘지 못할 선까지 가게 됐고, 그래서 그 상황에서 바로 계약 파기가 일어나게 됐습니다. 근데 그렇게 실패를 하고 돌이켜 보니까 제가 객관적으로 보이기 시작했어요. 전 사업을 하면서 7년이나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한 번도 제가 무엇을 더 잘하고 무엇을 못하고 어떤 게 문제인지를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항상 남의 문제로 생각을 했는데 바꿔서 아, 내가 어떻게 태도를 취할 수 있을까를 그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이렇게 퍼즐이 풀리고 내 마음의 응어리도 퍼져가더라고요. 그러면서 새로운 것들을 생각하게 됐습니다. 좀 더 지혜롭게 할 수 있지 않을까? 작지만 좀 견고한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경험 같은 걸 얻게 됐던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통제되지 않는 모든 상황이 아이들은 좀 공룡 같아. 그리고 어쩔 수 없어. 얘네들은 진화가 안 됐어. 이런 이야기로 동화를 쓰고 캐릭터를 그리게 됐습니다. 그러면서 우리 둘째 아들의 어떤 웃는 모습이 귀여운데 공룡 같다. 그래서 펀사우루스라는 어떤 이름의 아동 컨텐츠 브랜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